안씨삼부자TV 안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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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삼부자 디디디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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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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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삼부자 디리리띠 안씨삼부자TV 구독 좋아요 꾹꾹.
안녕하세요. 안씨삼부자TV의 건호.
태호예요.
이번 시간에는 레인보우 프렌즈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번에는 태호님 화면으로 찍어봤어요.
저 이제 괜찮죠?
네.
오! 야외 여행을 떠나는 중.
저희는 지금 여행 가고 있어요.
어디 가는지 알죠? 지금 이상한 나라라는 놀이공원에 간대요.
그래가지고
이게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아닌 이상한 나라의 놀이공원을 가는데 진짜 재밌대요. 저 여기 있어요. 끝에.
태호님 너무 놀이공원 가는 거 재밌지 않을까요?
근데 여기 이상한 세상.
오, 이상한 세상 너무나도 기대되는 놀이공원이네요.
어?
영어로는 스트레인지 월드. 우리 같이 가봐요.
네.
길이. 어? 저희 길 공사하나봐요. 우리 이쪽으로 가요. 아, 오? 오? 오! 아!
어?
불이야! 으! 으! 으!
안 돼, 건호님.
환영합니다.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
오늘은 방금 끌고 갔는데 어떻게 살아남지? 그럼 이걸 뭘로 가져가? 그러게요.
내 블록이 넘어졌어. 그들을 찾아서 되돌려놓기만 하면 됩니다. 행운을 빌어요.
왜 갑자기 행운을 빌어줘?
아, 그냥 행운을 빌어요.
나는 블록을 찾으라고 했거든요? 있어요. 이거 내가 먼저 줄 거야. 내가 먼저 줄 거야. 아, 까비.
저는
오, 여기다. 이건 내가 먼저 줄 거야. 내가 먼저 줄 거야. 이런. 내가 먼저 줄 거야. 나이스. 내가 먼저 줄 거야. 여기 놀이공원 아니에요, 여기.
저희가 놀이공원 가다가 길을 잃어버려서 누가 데리고 와준 거 아닐까? 이거는 놀이공원의 그 코스 중 하나일 수도 있겠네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여기 안에 뭐 없지?
에이, 뭐야.
이게 뭐야? 아, 음식을 못 먹나 봐요, 여기서.
아, 네. 여기서 음식을 먹지 말고.
이번 사람들은 좀 블록을 많이 찾아줬는데 우리 블록을 저 찾긴 찾았거든요? 근데 사람들이 막 세 개였고 막 그래가지고.
여기 있다!
근데 저 얻어보고 싶은데?
제가 올게요.
네. 오세요, 빨리. 오케이?
이 소리 뭐죠?
박스! 박스! 박스
숨어버리면 모르고. 오케이, 여기다 멈췄거든요.
어떤 사람이 분명히 움직이면 안 돼요?
아, 움직여도 돼요. 박스로. 반대쪽으로. 박스는 괜찮아요.
어디요? 어디요?
여기 극장.
자,
오, 쉬는 날. 와, 다 있어요.
고마워요. 블루가 너무 많은 걸 어쩌고저쩌고 안 읽었어요. 블루?
어? 잠시만요.
좀 쉬어요.
보세요.
내일 필요할 거예요.
오, 한 명 죽었다. 베이컨.
아, 나 아까 나간 사람이에요.
그렇군요. 오! 이 사람을 못 뒤지네. 저는 여기 초록색 방.
사람 못 디디나요?
네. 저 잘게요, 박스하고. 이거 참 잘. 건호님은 밑에 자세요. 야, 근데 이거 폭신폭신한 게 지푸라기로 돼 있는데요?
아, 이 게임은 진짜 그런 걸 구하기 어렵나 봐요.
오! 초록이가.
초록색이 깨어있는 것 같아요. 그는 당신이 거기 있다는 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장님이에요. 장님이? 뭐지? 그가 안 보이면 어떻게 잡을 수 있죠?
일단 이 옆에 있는 뜻을 15개 찾거든요.
이 애완동물로 한번
네.
저도 느리게 가더라도 읽어봅시다.
그거예요. 네, 여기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나이스 초록이. 뭔 소리야? 거의 다 갖고, 이거 블루랑 그린 같이 나오거든요? 건우이 그렇게 하고 돌아다니세요?
태호님도 그렇게 해야 하는데요. 어? 안 돼! 어떤 사람이 잡혀나와요.
그런다고요?
어떤 사람이 책상 밑에 숨었다.
저 극장으로 갈게요, 일단. <gasps> 우와, 그린.
그림 있어요? 어!
오! 오! 한 번 더 할까요?
네, 정말 아깝죠? 로비로 돌아가지.
야와요.
아까보다 좀 더 게임이 쉬워진 것 같아요. <laughs>
어?
사람들이 더 많잖아요.
인정. 닭다리 있고요.
소리야!
여기. 치킨. 건우 또 끌려가.
왜 계속 저만 끌려가는 거죠?
건우님이 맛있어 보여서 그래요.
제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.
건우 요 닭다리. 저는 어디 있어요?
아.
저 여기 끝에 있어요. 인팩토리 쪽에. 이렇게 1초 컷으로 이렇게. 네, 모르게 상점에 있는지 좀 볼게요.
내 블록이 넘어졌어! 그것들을 찾아서 되돌려키면 하면 됩니다. 행운을 빌어요.
더더더더더. 나 블루 내꺼. 블루 내꺼, 블루 내꺼, 나이스. 가 아니네. 나 블루 묻어놨어. 벌써? 봤어요? 벌써? 벌써 본다고? 이거 힘든데 벌써. 아, 괜찮아. 앉아있으세요. 뭔 소리.
태호님, 두렵죠?
네, 지금 저 블럭 많이 했거든요?
네.
사람들이 일을 하네. 저 이쪽으로 하네.
연구실도 있네.
오. 저 밑에 있는 줄 있잖아.
고마워요.
그거 저가 다 한 거예요.
블루가 너무 많은 걸 얻지 않길 바래요.
네?
가까이 가면 안 돼요. 나 가까우면 발이 튀어서 다시 상자해야 돼요. 어차피 얘는 제발. 아, 닭다리 죽었어. 아, 귀여운.
오랫동안 플레이한 사람들이 많네요, 베테랑.
아, 저 닭다리. 저 여기 자게요.
태호 침대!
내가 먼저 잤어. 같이 자자. 돌리고 돌리고 돌돌돌돌. 어머나, 건우님. 네, 건우님. 저 이거 얻어요?
네. 있어요? 형님! 상자, 상자! 저도 코앞에서 있어요, 상자를. 나온다, 나온다. 저 아까 상자를 코앞에서 아까 했었거든요. 아, 움직이면 안 돼요?
아, 움직여야 돼요.
불안하잖아요.
블루는 괜찮아요.
아, 근데 불안하잖아요. 지금 안씨삼부자에서 공포게임을 한 적이 없잖아요. 그쵸? 그래가지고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깜놀주의 거를 저희가 영상 하기 전에 그런 부분 나오기 전에 제가 해드릴게요.
어! 쪼라기.
에? 태호님 잠깐만요. 네, 관전할 수 있을 거예요. 관전. 관전은 될 거예요. 관전 안 되나요?
아, 알겠다.
저 이걸 봐주세요. 관전을 해주세요.
저 알 것 같아요. 초록이가 있을 때는 이런 걸 해도 못해요.
네.
이런 걸 해도 보여요.
네.
초록이는. 그래, 그냥 튀어야 돼요.
태호님 저 좀 같이 보여주세요.
건우님?
네?
움직여야지 재밌지요. 이렇게 하면
뒤에 있는 것 같아. 잘못 봤나?
어! 튀어! 이건 튀어야 돼요.
아, 이렇게 공포 게임 별 무섭지 않아요. 충분히 무서워요.
무섭진 않고 이게 재밌어.
응?
재밌다.
이게 재밌어요?
근데 전 무서운 게임 잘해요.
태호님, 딴 사람들 카메라도 좀 돌아가면서.
오! 여기 처음 와본다.
네, 이제 갑니다.
와봤나? 얘 위로 올라가 봐요.
아, 저 일단은 이거 갖다 놓고요. 불안해요.
조심하세요.
네, 앞을 좀. 아, 여기 이런 데 숨으라는 거 아닌가요?
아니에요. 봐봐.
가만히 있어요, 잠시만.
아야. 초록이 있을 수도 있다고 지금. 즈 소리 났죠?
아, 무서워. 이 사람들이 오는 곳은 괜찮아요.
야, 확대해서 보면 더 무섭네. 와, 건우님 주황색.
아, 왜 이렇게 이거. 네.
나 죽어.
근데 여기에는 베테랑이 많다는 거. 이제 태호랑 같이 있었던 침대는 저 혼자.
그냥 건우님이 여기 있거든요.
너무나도 슬퍼요. 네.
아,
태호님, 심심하니까 가위바위보 한 판 할까요?
나 싫어 시작했어.
마지막 밤이래요!
그러니까 근데 얘는 분명히 화수 있죠? 여기 확 나올 거야. 여기 이걸 잘 피해가야 돼.
아, 그 바닥에 있는 걸 피가야 해요?
아니, 화수가 일단 나와. 그러니까 화수구를 점프해서 가든지 그 아까 발자국 자국 있었지. 그걸 밟고 가든지야. 여기 화살 분명히
아,
여기에 그게 있을 거거든?
있잖아요.
여기 안 나오지? 점프해봐. 안 나와. 무서워. 무서워 깜짝.
뭐지? 뭐지?
블루대.
뭐지?
블루대. 아유, 형아 저기 화장 뒤에 가봐.
아, 저 지금 무서워서.
저 사람 갈게.
근데
뭐 있어요?
나 이거 다 설치하고 저기 뒤에도 많아.
왜 이렇게 많아?
저기 농장 가봐. 농장에 분명 한 개는 있을 거야. 레알로.
어디 있어? 어디 있어?
없어요, 없어.
딴 사람 잡는 소리야?
저거 있으면 블루 있으면 숨으라고 하면 숨어, 튀라고 하면 그림이고, 오케이?
응.
점프하라고 하면 드레.
왜 이렇게 공포 게임이?
이거 갖다 놔야지 일단.
아, 근데 일단은 좀 더 상어?
뭐 얘 반대쪽 나 뭐 있는지 몰라. 뭐 있는데? 야, 조심해.
안 갈게.
아,
그냥 안 갈게요.
블루다.
어디요?
뒤에 있었어.
제 뒤요? 저 사는 거죠?
있잖아. 괜찮아?
아, 왜 나를 숨어?
네, 오늘 여기까지로 가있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씨삼부자TV 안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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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삼부자 디디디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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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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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씨삼부자 디리리띠 안씨삼부자TV 구독, 좋아요 꾹꾹.